850i 그란 쿠페고요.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게 산레모 그린입니다. 산레모 그린 좀 진한 그린이라서 굉장히 또 이쁘기도 하고, 저는 그란 쿠페를 M8 그란 쿠페만 이렇게 출고를 해봤지 850i 같은 경우에는 쿠페만 이렇게 세 대만 나가봤네요. 이렇게 산레모 그린에 이렇게 뭐 타르투프라든가 아이보리 시트로 산레모 그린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가 또 잘 좋다 보니까 850i 같은 경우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M8 같은 경우에 카본 루프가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frameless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느껴지고 타르투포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루프 마감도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성도 강조가 됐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 저렴한 가격에서 8기통을 타시기에는 이 850i 또 850i 그란 쿠페만 한 게 또 없죠. 여기 보시면 뭐 전방 안개등이라든가 후방 안개등도 이용할 수가 있고, 뭐 졸음 운전 방지 시스템이라든가, 그리고 이 850i 같은 경우 이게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좋죠. 저게 들어가 있나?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센터 콘솔 보시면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성도 부각이 됐고, 이 변속기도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좀 8 시리즈 M850i 그란쿠페 모델만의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방 주차 센서, idle stop and go, 뭐 오토 홀드 뭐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애플 카플레이도 뭐 무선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뭐 휴대폰 무선 충전, USB 포트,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armrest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랑 12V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는 7.7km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게 이렇게 전동식 sunblind라든가 거의 뭐 5인승이 아니지만 거의 뭐 4인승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그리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 열선 시트랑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센터 콘솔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서 뭐 사용하시기도 괜찮고 골프백 2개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서 좋습니다. 산레모 그린 또 굉장히 귀한 컬러고 또 눈에 뭐 띄는 컬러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쁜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산레모 그린이 좀 귀하거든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무난한 거 찾으시면 흰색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850i 쿠페도 있으니까요. 쿠페 같은 경우 흰색에 타르투프 말고는 없어요. 쿠페 같은 경우 좀 판매 대수가 좀 판매량이 좀 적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좀 실용성이 더 좋은 5인승 모델인 850i 그란쿠페를 또 많이 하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850i 쿠페가 더 괜찮은 게 뭐냐면은 비율적으로 더 이쁘기 때문에 850i 쿠페를 또 많이 하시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850i 쿠페만 요 세 대가 나갔습니다. 세 대나 추가해드리고, 산레모 그린만 이렇게 두 대 해드리고, 산레모 그린이 또 밝은 그린도 아니고 좀 진한 그린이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도 않아서 굉장히 또 좋은 컬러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산레모 그린의 타르토퍼 시트 이거 딱 한 대 있으니까요. 구매 원하시는 분 좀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재고 없을 땐 진짜 없으니까요. 판매하는 사람이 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분이 고객님 본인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재고는 있을 때 항상 하셔야 돼요. 850i가 다 좋은데 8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좀 배기 사운드가 GT43보다 좀 작더라고요. 6기통인 AMG GT63, GT43보다도 좀 작아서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이제 M 스타일로 들어가 있고, 지금은 M8 자체가 귀하기 때문에 M8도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격은 또 1억 차이가 나지만 1억 차이 나는 만큼 더 좋습니다.